안녕하세요, 에어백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루나클래식 또 crypto 시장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이랑 또 이야기를 해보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시작해 봅니다. 현재 crypto 시장 뭐 어떻게 변화가 올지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뭐 crypto 시장 관련된 뚜렷한 뉴스도 없고 뚜렷한 뭐 정말 이슈 누구 하나도 뭐 이슈를 이야기하지 못하는 상황인데 다들 뭐 무슨 증권 얘기하고 있고 네, crypto에 관련돼서 직접적인 얘기들을 직접적인 뉴스들을 이야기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인데, 네, 이게 뭐 정부나 기관에서 어, 의도를 한 부분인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무나도 이상하리만큼 어, 조용하고 침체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침체된 건 아니에요. 거기 여기에 대한 분명한 이슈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거 보면은 분명히 어떤 이슈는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누구도 말 못하지, 뭐 말하지 못하는 무언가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밝혀지진 않았으니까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뉴스가 나온다면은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루나클래식도 뭐 비슷합니다. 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루나클래식의 상황을 볼 수 있고, 유에스티씨 여전히 기대감을 가진 상태에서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또 루나클래식 소각률 보면은 꾸준하게 계속 이어지는 소각률 볼 수가 있고, 유에스티씨 여전히 그 관심만큼이나 소각률도 도드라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는 반면에 staking률은 계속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 네, 이거는 네, 어떤 이유인지 뭐 계속 오늘, 오늘 이야기랑도 또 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어제 영상 보면은 뭐 테라스테이션 저만 안 되나요? 라고 하면서 뭐 질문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업그레이드 하고 있다. 그쵸. 업그레이드 하는 중에 좀 문제가 생겼죠. 여기도 카페에서도 보면은 테라스테이션 또 안 열리나요? 이렇게 하면서 문, 문의를 주셨어요. 그리고 네, 아직 뭐 이렇다 할 답변은 사람들이 아직 올려놓지는 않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 제가 이거 알려드릴 때쯤이면은 뭐 모두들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내용 공식 뭐 공식적인 내용이죠. 공식적인 내용 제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용은 요 트위터에서 네, 활동하고 있는 인플루언서의 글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네, 어, 캡틴 팔공팔이라고 하시는 분인데, 뭐 여러 가지 일을 이유들을 이제 뉴스, 루나클래식 뉴스를 이제 꾸준하게 열심히 전하시는 분인데, 네, 브레이킹 뉴스로 해가지고 클래식 돌아가지 않는다, 잘 안 되고 있다, 지금 멈췄다라는 요런 페이지로 시작을 하고 있고, 네, 여러분들도 다 요거 지금 확인하시고 문의를 주신 것 같아요. 카페에도 그렇게 남겨주시고 하신 것 같은데, 이거는 아까 뭐 카페에다 누가 댓글로 달아놓은 것처럼 뭐 맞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지금 이 점 이 점 일 루나클래식 이 점 이 점 일로 지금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었죠. 업그레이드에 세 시간 이상 소요되었으며 첫 번째 유효성, 첫 번째 검증인 피에프씨 validator가 실행 중이므로 나머지는 얼마나 걸릴지 지켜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검증인들 뭐 누가 들어오는지 일일이 체크하려고, 출석 체크하려고 딱 들어와 있는 거죠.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근데 이제 검증인들이 이제 한 사람씩 와가지고 이제 다 요 체크를 하고 업데이트를 해야지 이 검증이 완료가 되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지금 그 과정을 일일이 지금 보면은 십칠 시간 전이죠. 그러니까 어제, 어제 밤부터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를 하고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 네, 업데이트 일 번 첫 번째 업데이트 된 순서대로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이 점 이 점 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더 많은 검증자가 서서히 온라인에 접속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네, 이렇게 온라인, 온라인 검증자들이 이제 검증인들 들어오고 뭐 온라인으로 접속을 해야지 이거를, 네, 업데이트도 하는 거니까 업데이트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고, 네, 그 퍼센테이지가 이제 한 육 퍼센트 달했다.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다. 그런 내용. 네, 이제 다들 이제 초록색으로 이제 올라오고 온라인이 상당히 많아졌죠. 실시간으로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더 많은 유효성 검사기, 검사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검증인들이 점점 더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의 뭐 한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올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표권이 사십육 퍼센트에 도달했으며 체인이 다시 가동되려면 이십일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네, 이십일 퍼센트가 이제 부-, 부족한 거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업데이트 오 이 점 이 점 일 투표권 사십육 퍼센트 도달했습니다. 네, 스크린샷 보내주신 가루다 유니버스, 이 사람도 검증인이죠. 이 사람한테 감사합니다. 네, 지금 검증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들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사람한테 제보를 해주고 있어가지고 이 사람이 실시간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덟 시간 체인 이제 중단되고, 그러니까 이, 어제 저녁에 저한테 이제 댓글 남겨주시고 하신 분들은 그거 안 된다, 막 요 정도 시간대에 한 거죠. 여덟 시간째 체인 중단 후 블럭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되면은 폰트랑 이런 게 이제 색깔이랑 이런 게 다 다른 게 각각 다른 컴퓨터에서 사람들이 각각 다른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인증 스크린샷을 보내주면은 그것 다 올리니까 이렇게 다른 겁니다. 다른 겁니다.
대부분의 검증인들은 온라인 상태지만 소규모 검증인들 어, 대다수 아직 업그레이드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삼십삼 퍼센트가 하지 않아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 감옥에 갇힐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실시간으로 중계하듯이 이렇게 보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 블럭이 생성된 후에 문제가 발생하여 네, 여기서부터 진짜 이제 문제가 좀 발생이 된 겁니다. 대부분의 검증자가 오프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투표권 육십구 퍼센트가 이십칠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지금 업데이트를 하는 중에 뭔가가 무-, 문제가 발생이 된 겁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최근 충돌이 발생한 후 원인이 아직 명확하지 않지만 투표권이 다시 삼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네, 블록체인이 다시 작동하는 데 필요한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의 투표권이 도달할 때까지 네, 블록에 갇혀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네, 이때부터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된 거죠. 네, 사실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는 그런 중간중간에는 네, 엘원 개발자들이 같이 참여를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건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검증인은 열두 시간이 지나도록 감옥에 갇히거나 개별적으로 삭감되지 않습니다. 검증자는 일만 블럭, 오백 블럭에 대한 투표를 제출하지 못했을 때 삭감됩니다. 네트워크는 지금까지 백 개의 블록을 진행했으며 시간 제약은 없지만 블록 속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현재 막 멈춰있는 상황, 이런 상황을 계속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방금 뭐 tipping point에서 어, percolation을 목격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요? tipping point에서 percolation은 노드를 제거하거나 추가할 때 시스템의 연결성이 급격하게 변화하는 네트워크 임계값을 의미합니다. 네, 문제가 발생이, 한, 발생이 된 거고, 어, 업그레이드 후 블록체인이 몇 가지 합의 오류에 직면하고 있으며, 네, 검증자는 그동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대상을 파악하는 동안 엘원 멤버의 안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엘원 팀의 징후가 없습니다. 엘원 팀이 지금 여기 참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고 있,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즉각적으로 바로 대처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이것 때문에 또 다른 검증인들도 또 기다릴 수 없으니까 또 빠져나가고 이러면서 문제가 좀 더 악화된 겁니다. 그리고 투표권이 오십사 퍼센트로 증가했지만 일부 검증인들은 여전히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네, 아직 계속, 계속 해결이, 해결이 안 되고 이렇게 어, 답답해 있는 상황이죠. 사람들이 그냥 뭐 다 손 놓고 아무도 모르고 있는 상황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다들 안타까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고, 네, 지금으로서 서로 싸울 때가 아니라 진짜 도전, 문제가 직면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어, 모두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있도록 어, 여러분 모두에게 최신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업데이트했습니다. 검증자 엘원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분들에게 사랑과 지지를 보여주세요.
답답한 상황인 거죠. 체인의 투표권이 팔십사 퍼센트에 도달했지만 일부 검증자들은 가격 서버인 오라클에 문제가 발생하고 보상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있었던 일들을 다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블록이 생성되고 있지만 많은 양의 유효성 검사기가 여전히 오프라인 상태이며 서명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마지막 보고거든요. 이러고는 지금 네, 더 이상 내용은 없는데, 뭐 이렇게 지금 검증인들이 지금 아직 온라인 되지 않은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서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되고 있었고 지금 현재까지도 아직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런 팀의 네, 이거는 이제 스트라스콜. 네, 이제 제 입장에서 루나클래식의 업그레이드 이벤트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체인이 실행 중이며 일부 endpoint 제외하고 팔십사 개의 검증자가 활성화되어 블록을 생성하고 이십육 개의, 이십육 개는 아직 온라인 상태가 아닙니다. 네, 모든 대형 브이피 노드가 다시 온라인 상태입니다. 오, 이거를 지금, 지금 이 실시간으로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빈, 빈이 지금 여기에 이렇게 부재 중이었던 거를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스트라스콜이 발빠르게 지금 뭔가가 지금 해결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을 지금 올려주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더 전해드리는 게 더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요 내용을 제가 전달을 해드릴게요. 네. 그리고 아직 온라인 상태가 아닙니다. 모든 대형 브이피 노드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쿠코인은 어, 몇 분 전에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은 어, 현재 계획대로 체인이 중단되었고 검증자가 업그레이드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대부분은 전부는 아니지만은 이 업그레이드에 대한 중요 요구사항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 서버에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이 때로는 육십사 기가바이트 램이 어, 노드 migration을 완료하기에 아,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서버, 서버 이슈가 있는 것 같아요. 서버에서 네, 지금 네, 서버가 지금 성능이 지금 충분하지가 않았던 상황인 것 같고, 그리고 충돌이 발생하여 프로세스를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 업그레이드 프로세스 따라서 사용자가 실제로 수행해야 하는 단계는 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는 프로세스가 완료되는데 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전혀 완료되지 않은 경우 일부 검증자의 경우 몇 시간이 지나도 진전이 없었습니다. 검증자의 칠십 퍼센트가 온라인 상태가 되었을 때 잠시 동안, 어, 체인은 블록을 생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포함한 검증자 그룹이 다시 오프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검증자들과 어, peer 연결이 끊긴 것 같습니다. 이 시간 동안 peer 하나가 다운되었으면 떼었다, 다, 다운되었다면 충분할 수도 있습니다. 당시 일부 검증자들은 노드를 다시 온라인 상태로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 다행히 올로드닷컴, 올로드닷컴도, 올로드닷컴이 지금 참여를 하지 않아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었었거든요. 그리고 다행히 올로드닷컴이 해당 블록 높이에 아주 작은 스냅샷을 제공했고 영향을 받은 검증인 저를 포함해서 이 작업을 재개하는 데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migration을 위한 컴퓨팅 성능이 부족한 검증자는 해당 스냅샷을 사용하여 긴 프로세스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 당시에 이미 체인, 주, 체인 중단 후 열두 시간이 지났고 일부 검증자들은 서로 돕기 위해 help 디스코드 채팅에 쉬지 않고 참여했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협력 측면에서 가장 큰 성공, 성공을 거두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새벽 한 시 오십오 분에 체인은 다시 즉시 중단되지 않을 만큼 높은 합의도를 보이며 마침내 다시 블록, 블록 생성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검증자들은 여전히 oracle feeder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업그레이드가 더 작은 단위로 이루어질 수 있지 않는, 않았느냐는 질문에 관하여서는 어, 그렇지 않다. 에스디케이 사십오에서 사십육으로 업그레이드한 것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mainnet에서 연결이 끊긴 노드를 미리 업데이트했다면 일부 혼란을 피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프로세스의 리소스 부족과 발생하는 문제가 드러났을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온라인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검증인들과 어, 검증인들을 위해 손가락을 꼬고 있습니다. 네, 뭐 잘 되기를 바란다는 거. 아직 완벽하게 다 처리는 된 건 아니고, 그리고 프로그드가 제가 틀린 부분이 있으면 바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어, 내부 내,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 마무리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뭐 완벽하게 마무리는 되고 있- 되진 않았지만은 어쨌든 문제가 되는 게 지금 상당히 좀 이렇게 에스디케이 사십오에서 코스모스 에스디케이 사십오에서 사십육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완전히 지금 상황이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큰 업그레이드였기 때문에 예, 좀 뭐 부분적으로 뭔가를 진행할 수가 없었고 예, 큰 업그레이드를 했어야 되는 거고, 이런 내용들은 현재 지금 엘원 팀이나 네, 현재 지금 기술적인 부분에서 사람들과 충분한 또 이 검증인들과의 충분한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지 못했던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일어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어쨌든 지금은 이제 좀 뭔가 문제가 풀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게 열두 시간 넘게 문제가 발생하고 나서 열두 시간 넘게 아까 보셨지만 어, 엘원 팀이 거, 그 업그레이드에 참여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 상황을 어, 네, 누구도 지금 그걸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아무튼 지금은 이제 개발자들이 이제 참여를 해서 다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많은 부분들이 해결이 됐고, 그거는 결정적으로 서버 문제에서 서버에 우리가 지금 인프라에 돈을 아껴야 된다라고 하면서 해피캐티 크립토나 이제 많은 그런 검증인들이 돈을 아껴, 서버 이런 인프라 구축하는데 돈을 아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에서 문제가 터졌기 때문에 앞으로 그 부분에 이제 더더욱 좀 더 이제 투자가 필요할 것 같고, 네, 또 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게 이제는 네, 개발 쪽도 에런 개발팀도 충분히 좀 보강이 돼서 뭐 빈 혼자서 이걸 다 맡아서 이, 진행할 수 없는 거고 이십사 시간 깨어 있으면서 이걸 계속 모니터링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일은 사실 개발팀이 부족하고 인프라가 부족하다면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는 너무 좀 안타깝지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조만간에 빠른 해결이 뭐 되겠죠. 이렇게 지금 문제가 해결되는 양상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고, 스트라스콜도 이에 대해서 좀 루나클래식 내에 있는 많은 개발자들이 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네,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저는 이것 말고도 이제 다른 뭐 올로즈닷컴 이야기도 아까 했었고, 또 빈 이야기도, 빈도 뭐 제가 있었던 그런 부재 중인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현재 뭐 누구의 잘잘못을 이야기하기보다는 현재 우리 루나클래식의 어떤 약점이나 부족한 부분들, 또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아무튼 스트라스콜의 이런 좀 빠른 어쨌든 해결되어 가는 어떤 접점을 찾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돼서 그래 그나마 다행이고, 네. 또 저는 더 좋은 뉴스, 더 <laughs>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그런 소식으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